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변두리 시골에서부터 사역을 시작하면서 점점 예루살렘으로 나아갑니다.
Searched me and you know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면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왜 올라가야 되는지를 알았어요.
my thoughts from
죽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한 걸음 한 걸음은 부흥을 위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었어요. 더 큰 사역을 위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었어요.
you are
예수님이 날마다 내딛는 발걸음은 십자가에 매달리기 위한 발걸음이었어요.
my way.
보좌에 앉는 것을 대관식으로 생각했던 마귀와 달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을 왕이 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드러낸 것이기 때문이에요. 무엇이 영광입니까? 돈이 많은 것입니까? 인기가 있는 것입니까? 지위가 높은 것입니까? 성공하는 것입니까? 영광 아닙니다. 그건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무엇이 영광의 하나님께 진정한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빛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여러분, 독생자를 보내주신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에요. 측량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이해가 불가능한 사랑인 것이에요.
If I make my
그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you are there. Eyes on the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마시려는 잔, 그것이 영광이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가 있겠느냐?
your hand will guide me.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Will hold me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갖고 살고 있습니까?
guide me.
왕자입니까? 아니면 십자가입니까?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 목회한다 그러면서 여전히 큰 교회 하는 거, 헌금 많이 들어오는 거, 성도수가 많은 거, 큰 사역하는 거, 많은 사람들이 추종하고 따르는 거, 그게 마귀가 추구했던 것이. 그거는 여러분, 마귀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귀처럼 보좌를 영광으로 생각하는 이런 가치관을 갖고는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영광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고 나타남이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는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Laid your hand
바로 여러분, 하나님을 닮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영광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 그래야 여러분, 예수님을 진짜로 따르는 자입니다. 오늘날도 문제가 많은 교회들이 많습니다. 왜 교회에 문제가 있는가? 마귀처럼 왕좌에 앉으려고 하기 때문에, 마귀처럼 높아지려는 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왜 교회의 문제들이 해결이 되지 않는가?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영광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If I go up to the
예수님처럼 겸손을 영광으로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자기 희생을 영광으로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사랑을 영광으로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완전히 내어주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고 목회하지만, 성경을 가르치고 사역하지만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답지를 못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답지를 못하고 교회에 하나님의 생명이 강물처럼 흐르지 못하고 교회가 살아있지 못하고 교회가 병들고 교회가 여러분 썩어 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죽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마귀를 따라가던 삶을 돌아서고 이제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왕좌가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이 영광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 시각이, 내 가치관이 주님처럼 완전히 바뀌게 하소서. 세례 요한처럼, 바울처럼 완전히 바뀌게 하소서. 그래서 왕좌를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공을 꿈꾸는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 되게 하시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제게 베풀어 주시옵소서.